2021년 8월 11일 수요일 사사기 4장 11절로 24절 말씀. 모세의 장인 호밥의 자손 중 겐사람 헤벨이 자기 족속을 떠나 게데스에 가까운 시아난님 상수리나무 곁에 이르러 장막을 쳤더라. 아비노암의 아들 바락이 다볼산에 오른 것을 혹이 시스라에게 고하매 시스라가 모든 병거 곧 철병거 900승과 자기와 함께 있는 온 군사를 이방 하로셋으로부터 기손강으로 모은지라. 드보라가 바락에게 이르되 일어나라. 이는 여호와께서 시스라를 네 손에 붙이신 날이라. 여호와께서 너의 앞서 행하지 아니하시느냐. 이에 바락이 1만 명을 거느리고 다볼산에서 내려가니 여호와께서 바락의 앞에서 시스라와 그 모든 병거와 그 온 군대를 칼날로 쳐서 패하게 하시매 시스라가 병거에서 내려 도보로 도망한지라. 바락이 그 병거들과 군대를 추격하여 이방 하로셋에 이르니 시스라의 온 군대가 다 칼에 엎드러졌고 남은 자가 없었더라. 시스라가 도보로 도망하여 겐사람 헤벨의 아내 야엘의 장막에 이르렀으니 하솔왕 야빈은 겐사람 헤벨의 집과 화평이 있음이라. 야엘이 나가 시스라를 영접하며 그에게 말하되 나의 주여 들어오소서. 내게로 들어오시고 두려워하지 마소서 하매 그 장막에 들어가니 야엘이 이불로 덮으니라. 시스라가 그에게 말하되 청하노니 내게 물을 조금 마시우라. 내가 목이 마르도다 하매 젖 부대를 열어 그에게 마시우고 그를 덮으니 그가 또 가로되 장막문에 섰다가 만일 사람이 와서 내게 묻기를 여기 어떤 사람이 있느냐 하거든 너는 없다 하라 하고 그가 곤비하여 깊이 잠든지라. 헤벨의 아내 야엘이 장막 말뚝을 취하고 손에 방망이를 들고 그에게로 가만히 가서 말뚝을 그 살적에 박음해 말뚝이 꿰뚫고 땅에 박히니 시스라가 기절하여 죽으니라. 바락이 시스라를 따를 때에 야엘이 나가서 그를 맞아 가로되 오라 내가 너의 찾는 사람을 네게 보이리라. 바락이 그에게 들어가 보니 시스라가 죽어 누웠고 말뚝은 그 살적에 박혔더라. 이와 같이 이날에 하나님이 가나안 왕 야빈을 이스라엘 자손 앞에 패하게 하신지라. 이스라엘 자손의 손이 가나안 왕 야빈을 점점 더 이기어서 마침내 가나안 왕 야빈을 진멸하였더라. 아멘. 오늘 사사기 4장 11절로 24절은 므깃도 전투라고 할 수 있는 전쟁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하고 있습니다. 앞서 이야기했듯이 드보라는 바락을 불러서 나가 싸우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바락이 드보라에게 함께 가지 않으면 내가 가지 않겠다, 그런 이야기를 했었고요. 그래서 드보라가 이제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내가 흔쾌히 너와 함께 가겠다. 하지만 너는 이 전쟁으로부터 얻을 수 있는 영예를 얻을 수 없을 것이다.
그리고 여인의 손에 그것이 돌아갈 것이다. 오늘 4장 11절은 전체적인 앞에서부터 오던 흐름과는 조금 다른 이야기가 갑자기 등장합니다. 모세의 장인 호밥의 자손 중 겐 사람 헤벨이 자기 족속을 떠나 게데스 가까운 시아나님 상수리나무 곁에 이르러 장막을 쳤다라고 합니다. 모세의 장인 호밥의 자손 중 겐 사람, 이 겐 족속은 앞에서 대충 찾아보니까 일반적으로 이스라엘 유다 족속과 아마 같이 움직인 족속이었던 것 같은데 이유는 모르겠지만 갑자기 좀 멀리 떠나왔습니다. 갑자기 이런 말이 등장하고 다시 이제 드보라와 바락 그리고 시스라의 전투로 상황이 바뀝니다. 바락이 다볼산에 병사들을 데리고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이것을 시스라의, 아마도 척후병들이 시스라에게 이제 고했겠죠. 그랬더니 시스라가 바로 모든 철병거와 온 군사를 그 바로 산 아래에 있는 기손 강가로 모읍니다. 일반적으로 산이라고 하지만 약간 우리식으로 보면 언덕 같은 느낌일 거고요. 그 지역의 어떤 지형 특성상. 언덕 지역에 군사가 상대편이 몰려 있다면 평지에 이런 900승 정도의 병거를 쫙 깔아서 포위해가지고 압박해버리면 사실은 굉장히 손쉽게 이길 수 있는 그런 전투가 됩니다. 시스라는 어떻게 보면 전략적인 부분을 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바로 기손강가에 철병거를 모았습니다. 물론 여기 기손강이라고 돼 있지만 이 중동 지역은 여름에는 그러니까 건기와 우기가 있는데 건기에는 강가에 흔적만 있고 그 강이 사실은 길 역할을 합니다. 도로 역할을 하고요. 우기가 되어서 비가 오면 그때서야 비로소 강이 됩니다. 따라서 여기 기손강이라고 돼 있지만 기손강가에 모았지만 아마도 건기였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왜냐하면 우기였다면 일단 물이 있고 또한 질퍽질퍽하기 때문에 철병거가 움직이기 힘들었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건기였고 여러 가지 면에서 지형적으로나 전술 전략적으로 훨씬 유리한 기손강가의 시스라가 철병거를 모읍니다. 사실 여기까지 보면은 인간적으로는 이거는 누가 봐도 시스라의 승리가 될 수밖에 없는 전쟁인데 14절 드보라가 바락에게 이르되 일어나라 이는 여호와께서 시스라를 네 손에 붙이신나니라. 인간의 생각과는 정반대죠. 그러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께서 너의 앞서 행하지 아니하시느냐. 이에 바락이 1만 명을 거느리고 다볼산에서 이제 막 내려갑니다. 참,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바락도 사실 되게 이상한 사람은 아닐 텐데 하나님의 어떤 명령으로 드보라가 이렇게 바락을 선택한 걸 보면 바락도 굉장히 하나님을 잘 믿는 사람이었을 텐데 드보라에게 보이는 것이 바락에게 보이지 않은 거죠. 여호와께서 너의 앞서 행하지 아니하시느냐? 너 왜 여기서 지금 가만히 있느냐? 지금 하나님이 지금 네 앞에 가셔서 지금 막 싸우시는 게 보이지 않냐? 너도 따라가야지. 이런 얘기인 거죠. 15절에 바로 이렇게 등장합니다. 여호와께서 바락의 앞에서 시스라와 그 모든 병거와 온 군대를 칼날로 쳐서 패하게 하시매 시스라가 병거에서 내려 도보로 도망한지라. 사실 지금 현재 우리가 보고 있는 사사기 4장에는 자세히 안 나와 있고요. 이 이후에 사사기 5장에 가면 드보라의 노래가 등장하는데 거기에 보면 조금 더 자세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아까 앞에서 이야기했듯이 기손강가에 집결한 시스라의 철병거와 군대들이 권기였기 때문에 아무 어떤 위험 요소 없이 자기들이 싸울 수 있을 거라고 상상을 했는데 하나님께서 그 기손강에 갑작스럽게 폭우를 쏟아내시고 그냥 도로였고 길이었던 그 강이 정말 물로 가득 찬 강이 되어서 다 떠내려가 버리는 그런 상황이 됩니다. 마치 모세가 출애굽을 할 때 홍해가 갈라져서 그 사이를 쫓아오던 이집트의 그 병거들이 홍해에 그냥 수장되는 것과 매우 유사한 느낌을 줍니다. 그냥 하나님께서 모두 다 끝내신 거죠. 그리고 나서 뒤늦게 바락이 와서 뒷마무리를 합니다. 바락이 병거들과 군대를 추격하여 이방 하로셋에 이르니 시스라의 온 군대가 다 칼에 엎드러졌고 남은 자가 없더라. 그냥 뒷정리 정도 하는 거죠. 사실 전쟁에서 군인의 가장 큰 영예는 적장을 사로잡아 죽이는 겁니다. 그런데 그 영예를 누릴 기회를 사실 바락은 얻지 못합니다. 그러다가 시스라가 도망하여 겐사람 헤벨의 아내 야엘의 장막에 이르렀다고 되어 있습니다. 참 이것도 묘합니다. 겐사람 헤벨의 장막도 아닌 헤벨의 아내 야엘의 장막에 이르렀다. 물론 이제 설명이 친절하게 붙어 있습니다. 하솔왕 야빈은 겐사람 헤벨의 집과 화평이 있음이라. 물론 이제 굉장한 어떤 동맹 관계는 아닌 것 같고요. 화평이 있다 정도라고 해석을 한 게, 그 설명을 한 걸 보면 서로 간에 그냥 불가침 정도의 어떤 상황이 아니었을까? 특별히 좋을 것도 없지만 그다지 나쁠 게 없는 아마 그런 느낌인 것 같습니다.
근데 이때에 먼저 야엘이 나가서 시스라를 영접한다라고 되어 있고요. 그에게 말하되 나의 주여 들어오소서. 굉장히 친절하죠. 내게로 들어오시고 두려워하지 마소서. 굉장히 친절할 뿐만 아니라 상대를 배려까지 합니다. 그리고 장막에 들어가니 야엘이 이불로 덮었더라. 굉장히 친절을 많이 베풉니다. 그러자 시스라가 말을 합니다. 그에게 말하되 청하노니 내게 물을 조금 마시우라. 내가 목이 마르다. 비교적 그래도 정중한 표현이죠. 청하노니. 근데 이렇게 물을 달라고 했더니 야엘이 우유를 줍니다. 그러니까 더 좋은 것을 준 거죠. 물보다. 그리고 그를 또 이불을 덮어줍니다. 그러면서 이제 아마도 시스라가 뭔가 이 야엘의 굉장히 친절, 환대에 뭔가 믿음이 생겼는지 본인의 어떤 본성이 나옵니다. 그가 또 가로되 장막문에 섰다가 만일 사람이어서 내게 묻기를 여기 어떤 사람이 있느냐 하거든 너는 없다 하라 하고. 이건 거의 명령이거든요. 아니 지금 친절을 베푼 사람한테 내 장막문 앞에서 네가 보초도 서고 보초 쓰다가 누가 와서 물으면 아무도 없다고 해라. 이 거의 이제 군대식 명령, 본인의 본색이 나온 거죠. 군대 장관으로서의, 장군으로서의 본질입니다. 그리고 나서 21절 그가 곤비하여 깊이 잠든지라. 굉장히 이 야엘의 환대를 믿고 그냥 너무나도 피곤해서 잠이 든 겁니다. 원래 이 병거를 타고 싸우던 장군이 병거가 다 물에 휩쓸려 내려가고 도보로 도망을 했다. 15절에 도보로 도망했다라고 지금 돼 있는데 평소에 안 하던 걸 했으니 얼마나 힘들었겠습니까? 근데 21절에 놀라운 이야기들이 등장합니다. 헤벨의 아내 야엘이 장막 말뚝을 취하고 손에 방망이를 들고 그에게로 가만히 가서 말뚝을 그 살적에 박으며, 그래서 살적이라고 하는 것은 사람의 관자놀이입니다. 아주 중요한 치명적인 약점이죠, 사람의. 근데 그 말뚝이 꿰뚫고 땅에 박히니 라고 되어 있죠. 시스라가 기절하여 죽으니라. 앞에서 보았던 에훗이 칼로 찌른 그 장면과 매우 유사한 느낌이 있습니다. 한치의 망설임 없이 한 번에 죽입니다. 재밌는 것은요, 여성이 흔히 말하는 텐트 치는 장막, 텐트에 말뚝하고 손에 이제 그 말뚝 박는 방망이라고 되어 있지만 망치 같은 거겠죠. 그걸로 사람을 어떻게 그렇게 한 번에 죽일 수 있지라고 생각했는데 찾아보니까 이 고대 근동시대에는 여성들이 이 장막을 쳤답니다. 주로. 혼자 한 건 아니겠죠. 같이 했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 장막의 말뚝과 말뚝을 박는 방망이가 우리식으로 치면 집에서 쓰는 가재도구 같은 거죠.
철병거를 900승이나 이끌고 싸우며 떵떵거리던 시스라라고 하는 장군을 집에서 쓰는 그냥 가재도구로 아주 단번에 처참하게 죽인. 그리고 나서 바로 장면이 또 바뀝니다. 바락이 22절 바락이 시스라를 따를 때에 야엘이 나가서 그를 맞아 가로되 오라 내가 너의 찾는 사람을 네게 보이리라. 굉장히 대단하신 분 <laughs> 같아요. 그죠? 바락이 그에게 들어가 보니 시스라가 죽어 누웠고 말뚝은 그 살적에 박혔더라. 오늘 말씀은 전반적으로 어떻게 보면 주인공인 드보라와 사실 헤벨의 아내 야엘 두 여성이 주인공이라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여기에 대비되는 두 사람이 바로 시스라와 바락인데, 시스라는 당연히 정반대편에 있는 그런 어떤 적군으로서의 대비라고 한다면, 바락은 어제 보았던 사사기 4장 앞부분에 있었던 것처럼 하나님을 완전히 믿지 못하고 사실은 따르긴 따르는데 그런 모습을 보이는 거죠. 결국 어느 전쟁에 임하는 장수로서의 영예를 얻지 못하고 오히려 그것을 여인에게 뺏긴. 그런데 그냥 뺏긴 것도 아니고 전쟁에 사용하는 칼이나 어떤 무기로 이 야엘이 시스라를 죽인 게 아니라 그냥 집에 있는 가재도구로 어마무시한 전쟁의 역전의 용사이자 장수를 한 번에 죽이는. 결국 오늘 말씀이 의미하는 바는 하나님을 온전히 믿으면 철병거가 됐든 어떤 대단한 무력이 됐든 사실 하나님 앞에서는 정말 아무것도 아니다라는 거죠. 그냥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바락이 조금만 믿음이 있었다면 오늘의 이야기가 어떻게 바뀌었을까? 정말 작은 믿음이라는 게 엄청난 큰 차이를 만들어낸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드보라와 야엘의 이 담대함, 그 담대함 뒤에 있는 굳건한 믿음, 이것이 바락과는 다른, 그냥 싸우긴 했지만 하나님께서 다 하시고 뒤에 가서 이제 뒷정리 조금 한 정도, 열심히 쫓아는 갔는데 땀은 흘렸는데 사실 자기가 가서 봤더니 오히려 야엘이 시스라를 죽인 것을 확인하는 하나의 증인 정도로 남은 인물. 과연 나는 어떤 인생을 살 것인가에 대한 고민을 잠시 하게 하는 그런 말씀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각자 약 2분 정도 묵상하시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여, 이 하루도 나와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나로 하여금 사랑하게 하시옵소서. 아버지여, 나를 해하려 하는 그 어떠한 무리들로부터 나를 지키고 보호하여 주시며 내가 오직 주님 주시는 지혜와 명철로 이 하루를 살아가고 나에게 필요한 건강과 육체적 강건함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내가 바락과 같이 아버지를 전적으로 믿지 못하여 눈에 보이는 어떠한 것을 요구한 믿음 없는 자와 같이 하지 않게 하시고, 내가 드보라와 야엘과 같이 담대하며 주를 전적으로 믿으며 주의 신실하심을 내 마음으로 내 삶으로 받아들이며 살아가는 자가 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